기쁜 소식을 전하며 떠나는 위대한 모험, 가는 곳마다 어려움과 시련이 있지만 생명이 흘러가네, 생수가 넘치네, 위대한
다 함께 사도신경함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목포 초대교회 아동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코로나 때문에 오랫동안 얼굴을 못 봐서 아쉽네요. 하지만 이렇게 영상을 통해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으로 하나님께 입술 모아 찬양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함께 눈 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때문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우리가 예배드리고 싶은 마음을 기억해 주시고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배 자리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시고 주님 안에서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목포초대교회 아동부 친구들, 말씀 다 찾았나요? 오늘 말씀을 읽기 전에 예수님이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서기까지 어떤 내용이었는지 전도사님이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요. 예수님께서는 항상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열심히 했어요. 사람들을 치료해 주시고 가르치시고 먹여주시고 이런 일에 열심히 했어요. 하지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싫어했어요.
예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이것이라고 전하시는 것을 제일 싫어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항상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 중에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어떤 한 여자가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붓자 그것을 얼마나 비싼 건데 예수님에게 부으냐, 돈으로 팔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자라고 얘기하는 것을 보고 이미 유다는 예수님에 대한 마음이 떠나고 돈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던 중 이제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찾아가 돈을 받기로 하고 예수님을 팔기로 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과 마지막 유월절 성찬식에서 이제 예수님을 팔기로 결정하고 대제사장들에게 감람산 겟세마네로 예수님이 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오늘 말씀을 읽기까지 내용이었어요. 오늘 다 함께 마가복음 15장 1절부터 5절까지 천천히 다 함께 읽어볼게요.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친구들이 가장 화가 날 때가 언제나요? 한번 전도사님이 맞춰볼게요. 친구들이 열심히 숙제를 다 하고 이제 놀아볼까 생각하고 자리에서 일어나면 부모님이 너 숙제 안 하고 공부 안 하냐? 이렇게 혼낼 때 가장 억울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거의 다 이긴 게임에서 친구가 반칙을 써서 규칙을 어겨서 이긴다면 친구들은 억울하고 화나겠죠. 그런데 그 억울하고 화난 사람이 오늘 이 성경 말씀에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억울하고 화나지만 어떻게 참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도사님이 이야기해 줄게요. 오늘 말씀 읽었던 것처럼 대제사장들이 새벽에 모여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이야기하고 결정했다라는 게 사실은 법을 어기는 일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힘이 없었기 때문에 로마라는 나라의 나라를 뺏겼어요. 그래서 로마 사람이 아니면 이런 일을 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빌라도라는 총독에게, 높은 사람에게 예수님을 넘겨 예수님이 잘못한 사람이라고, 죄인이라면서 벌을 달라고 했어요. 빌라도가 고민했겠죠? 이 예수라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일까? 정말 죄인일까? 빌라도라는 사람이 로마 총독이라는 높은 사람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을 보았을까요? 자기 앞에서 거짓말하는 사람, 이기적인 사람, 죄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 사기치는 사람, 많은 사람들을 봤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 몇 번 대화하면 예수님이 죄인인지 아무 죄 없는지 알 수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 많은 말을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하지만 풀어주면 안 된다고 소리 지르며 강하게 말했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아달라고 그 사람들이 크게 말했어요. 십자가는 어떤 사람들만 죽을까요? 살인한 사람, 나라의 큰 질서를 어지럽힌 사람, 그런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곳이었어요. 가장 아프게 죽는 벌이 십자가예요. 그런 십자가에 예수님이 못 박길 원했어요. 빌라도가 예수님이 아무 죄가 없는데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을까? 풀어주려고 계속 노력했지만 예수님을 풀어주지 않길 원했어요, 사람들이. 빌라도가 왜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까요? 지금 예수님을 풀어주지 않으면 그 무리들이 로마라는 나라에 반항해서 사회를 어지럽힐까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만약에 그 사람들이 일어나 사회를 어지럽히면 자기의 총독이라는 높은 직업이, 지위가 없어질까봐 두려워서 예수님을 못 박았어요. 친구들이 억울한 일이 있으면 눈물부터 나고 화가 나죠. 예수님도 억울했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있고 잘못이 없는데 억울하지만 왜 아무 말 없이 버티셨을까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버티셨어요.
예수님께서 입을 열지 않고 아무 말 없이 버티셨던 이유가 구약성경 이사야서 53장 7절 말씀에 있어요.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전도사님이 예수님이 어떤 모습이라고 했죠? 양과 같은 모습이라고 했죠. 예수님께서 항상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아무 말 없이 순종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버티셨어요. 사람들 앞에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욕을 들으면서까지 버티신 이유는 자신의 죽음 없이는 우리의 죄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가룟 유다처럼 돈이 전부라고 생각되어 돈이 제일 좋고 높은 거라고 주인이라고 생각하며 돈의 노예처럼 사는 걸까요? 아니면 빌라도 총독처럼 자신의 높은 직업을 위해서 자신의 높은 지위를 잃을까봐 지키기 위해 그 시끄러운 사람들의 말을 들어주는 것일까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무언가를 잃는 것을 두려워해요. 전도사님이 한 가지 느낀 게 있다면 잃지 않겠다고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놓치더라고요. 손에 모래를 꽉 쥔다고 모래가 손틈 사이로 안 나가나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손에 쥐려고 하면 할수록 잃어버려요. 내가 얻는 것도 잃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잃는 것은 한순간이에요. 하지만 그 가운데 남는 것은 무엇일까 생각해 본다면 그때는 예수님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시기까지 예수님 옆에 무엇이 남았나요? 예수님이 붙잡히시고 12 제자들이 다 도망가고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 주머니에 돈이 남아있던 것도 아니고 예수님 몸에는 사람들이 때린 멍자국과 침뱉은 자국과 로마 군사가 채찍 때린 살이 터져 피가 흐르는 것밖에 없었어요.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는데 누가 예수님을 보고 메시아, 다시 말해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메시아는 항상 그래요. 내가 성공하는 데 있어 예수님을 하나의 도구라고 생각해요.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억울한 일을 겪으셨는데 지금도 억울하세요.
예수님께서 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 나는 실패하지 않겠지. 나는 병들지 않겠지. 나는 돈을 잘 벌겠지. 나는 좋은 사람을 만나겠지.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전도사님도 조금의 그런 마음이 없진 않아요. 하나님을 통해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 보고 나를 쫓아오려거든 그거 내려놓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세요. 나를 따르려거든 힘든 일을 각오하고 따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의 선택이에요. 예수님께로 가는 길은 아주 좁은 길이에요. 우리는 항상 예수님의 좋은 모습만 보지만 예수님의 그 슬픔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항상 자신이 죽을 것을 말씀하시지만 제자들이 몰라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가르치지만 사람들이 깨닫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지혜롭게 살기를 원하는 마음, 아프지 않기 원하는 마음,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답게 살기 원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왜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일까요? 구약에서 이 세상의 죄를 어린 양처럼 지고 오신다고 하셨거든요. 양이 죽을 때 소리를 지르는 게 아니라 조용히 눈물 흘리며 아파하며 죽었거든요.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셔서 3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그 죄를 이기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어요. 부활하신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죽음이 우리의 몸만 죽는 게 아니라 우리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그 죄를, 우리의 그 죽음을 하나님께서 죽으심으로 그 끊어진 관계를 이어주는 게 예수님의 보혈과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2장 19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의 이 고백처럼 친구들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기 원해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진리의 길이라고 믿고 그 길을 쉬지 않고 달려가기 원해요. 예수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죄와 싸워 이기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결단 기도로 기도할게요. 눈 감고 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억울하신 마음을 알았습니다. 그 마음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답게 세상에서 크리스찬으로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여 참고 견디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세상에 많고 많은 유혹과 시험들 중에서 오직 주의 말씀 위에 옳은 길을 선택하리. 어려운 환경과 고난이 나를 에워쌀 때도.